너무 오랜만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목소리가 별로 좋진 않은데 일단 뭐 요점 조금만 양해해 주시고 내일 당장 겨울방학 이벤트 세비어가 어, 시작이 됩니다. 어, 저도 이제 쇼케이스를 봤거든요. 스킬 변동사항 벨페 봐버렸는데 사기 직업이 되지 않았나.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싶어요, 그냥. 어, 그래서 이 테스업도 사기 직업 일, 예, 요를 해놨습니다. 일단 이번에 한번 그래서 신 오 차, 뭐 다른 거는 사실 뭐 없더라고요. 뭐 최종 데미지만, 어, 여기 알파베타에 오르는 거, 대검 마스터링, 태도 마스터링 요거 오르는 거 말고는 다 크게 없고, 이번 벨페 때 제로 벨페에서 가장 크게 볼 거는 요 보면은 빛생명 시간 에이치 초월자의 축복을 받는다, 뭐 요렇게 돼 있고, 이걸 사용하면은 저 세 개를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에이치피 오 퍼센트를 소비하고, 솔직히 체력 소모가 좀 진일라 이런 데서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그래도 타임포스, 그 티피를, 티에프를 이제 소비를 하진 않아 가지고, 아, 이게 만약에 타임포스를 소비하면은 더 찍어야 되나 생, 고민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타임포스 소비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뭐 다행이다, 그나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재사용은 백이십 초고요. 빛, 생명, 시간 요 세 개를 보면은 이십 초 동안 지속, 어, 빛의 축복 이십 초 동안 지속이고, 빛의 창이 생성되어서, 어, 전방의 적을 향해 날아가서 열 명의 적을 이백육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네 번 공격, 어, 꽂힌 위치에, 어, 열 명의 적을, 어, 이백팔 퍼센트의 데미지로 네 번 지속 공격, 지속 공격은 최대 다섯 번까지 발생. 이러면은, 어, 꽂혀있는 저 터지는 게, 음, 지속 공격? 아, 지속 시간? 어, 저 때까지는 다 맞는다 치면 스무 번을 때린다는 말이겠죠? 그 다음에 빛의 창은, 어, 최대 일곱 번 생성, 재발동은 이 초. 이게 지금 일 렙 기준이에요. 일 렙 기준. 그 다음에 생명의 축복 이십 초 동안 지속, 최종 데미지 오 퍼센트, 치명적인 상태 이상 세 번 방어. 저게 어떤 거를 방어하는지 또 조금 확인을 해보러 일단 가야겠네요, 이따가. 그 다음에 시간의 축복 삼십일 초 동안 지속이고, 사 차 이하의 스킬 사용 시 백 퍼센트의 확률로 이전 시간대에 잔상이 남아 열 명의 적을 백팔십이 퍼센트의 데미지로 세 번 공격. 제로 같은 경우에는 어시스트를 발동시킨 스킬 잔상은 뭐 저렇게 공격을 한다고 되어 있네요. 이게 지금 일 렙 기준이지, 어, 만렙 되면은 벌써 이 렙에도 시간 축복 지속 시간이 올라가죠. 그다음에 퍼뎀도 마-, 뭐 점차 점차, 어, 계속 올라갈 거고, 만렙 하면은 확실히 좀 더 많이 세질 것 같긴 해요. 이제 새로운 극딜이 나왔는데, 극딜 버프가 나왔는데 좀 제로가 좀 하나가 좀 부족하긴 했어요. 어, 이 오 차, 공용 오 차가. 저는 뭐 다른 건 모르겠고 시간의 축복, 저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약간 쉐파 같은 느낌? 좀 더 때리, 때, 좀 더 때리지 않을까? 확실히 백 퍼센트의 확률로 이전 시간대에 저걸 때리, 때린다고 하니까 백, 이게 백 퍼센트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퍼뎀은 퍼뎀이고 백 퍼센트라서 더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바로 일단 딜 비교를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자, 일단 보공방무 뭐 살짝 비교를 해보면 제가 미리 좀 맞춰놓긴 했지만은 보공방무는 똑같아요. 그래서 일단 설정을 좀 소환부터 좀 해볼게요. 일단 보스 이백칠십오, 방어율은 백 퍼센트 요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반감 없음. 딜 사이클은 어떻게 할 거냐? 오라에폰, 린네 기원, 타임홀딩, 리미프, 디스토션 깔고 시드링 깔고 이제 제가 하는 딜 사이클대로 요거까지만 쓰겠습니다. 쉘에 뭐 이런 건 안 쓸 거예요. 자, 바로 측정할게요. 바로. 어, 셰플은 알파베타 한 번씩만 쓰는 걸로. 극딜 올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사십삼 초만 좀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움직여주고 시작. 깔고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요. 그 딜 사이클 정말 일정하게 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초. 오케이, 여기까지. 어, 더 안 때렸어요. 일 초 더. 일단 본섭 삼조 삼천삼백이십삼억. 오케이, 뭐 요 정도. 어, 좋아요. 일단, 일단 세부 사항은, 어, 테스트업도 마저 치고, 어, 테스트 마저 치고 요거를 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일단 여기도 똑같은데 마지막에 요거 트렌센던트, 어, 요거를 마지막에 써서 같이 해가지고 확실히 많이 오를 거예요. 어, 총 그 데미지량이 많이 오를 것 같긴 해요. 이미 이번 벨페 할 때도 최종 데미지 오 퍼센트씩 더 늘어나가지고 알파베타가, 그래서 일단 더 확실히 센 건 맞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가장 조금 기대가 되는 게 시간의 축복, 저게 조금 기대가 됩니다. 저게 어쨌든 보조 스킬로 이제 보조로 더 때리는 거기 때문에. 자, 사기 직업 일 Let's get it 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이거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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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쓰고. 오케이, 좋아요. 오, 벌써 타격음이 말이 안 되는데? 어, 빛의 창 금방. 어, 그 저게 빛의 창이네. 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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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빛의 창은 일단 끝난 것 같고, 자, 일단 사십삼 초까지 좀 때려볼게요.
잔상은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아, 머리 위에 금방 그게 사라지면은 잔상. 아, 오케이 오케이. 삼, 팔 초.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어. 삼조 육천삼백팔십억. 자, 이러면은 최종 데미지가 한 십 퍼센트 좀 안되게 늘었죠. 어, 확실히 십 퍼센트 좀 안되게 늘었네요. 사실 이 트렌센던트 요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근데 어디 나와 있노? 어, 이거? 이 빛의 창이잖아. 근데 이게 딜 점유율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거 근데 이거 감안해야 되는 게 이거 일 렙이에요 지금. 잔상 뭐냐? 잔상 딜은 안 나오나? 안 나오나? 아, 혹시 이거 총합인가 그러면? 아, 야, 여기 다 담겨 있는가 보다. 그래, 빛의 창이 이렇게 때릴 수가 없어. 아, 이게 빛의 창 모양만 있으니까 일 렙인데 이 정도다? 제가 봤을 때 풀강 때리잖아요? 일 페이지 와요. 이거, 이거, 어? 이거 헤드라인에 걸릴 수 있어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아주 좋습니다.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거. 오케이. 일단 요렇게 하고, 치명적인 상태 이상. 저도, 저는 이거를 솔직히 잘 몰라요. 그래서 이게 직사기를 막아주는지 전기줄부터 좀 확인을 해보, 해보러 가겠습니다. 직사, 직사기를, 어? 아, 이게 안 되네? 어, 그럼 만만한 거 파플라토스를 좀 가볼게요. 자, 어떤 스킬을 막아주는지, 직사기랑 뭐 이런 거 막아주는지, 수, 수데미는 조금 아쉽네요. 전기줄. 근데 아마 여기서 폭탄 막아지면 막아질 것 같아. 음. 자, 소환시키고, 자, 자, 장판, 폭탄, 레이저 요걸 확인해 볼게요. 어, 일단 장판은 안 되고 폭탄 맞으러 가볼게요. 아, 폭탄 또 의미 없고 즉사기는 안 막아지네. 레이저 어딨냐? 잠시만, 아니 저 끝나는데 이거? 아, 끝났다. 아하, 이러면 기다리지 뭐. 나왔다. 일단 막아볼게요. 쓰고. 일단 장, 장판이랑 저건 안 됐고, 아마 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왜냐면 즉사기이기 때문에. 맞네요. 이것도 안 막아지네요. 그러면은 이게, 이게 이런 게, 그럼 이런 게 되는 것 같다. 어, 이런 거 막아주는 것 같다. 어? 뭐야? 어... 일단 파플라토스는 아무것도 못 막네요. 요거 뭐 네이버에 찾아, 뭐 네이버나 이런 데 찾아보면 되긴 하지만은 저는 그래도 이런 걸 또 해봐야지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 그러면 그게 풀리는가 보다. 그 데미안 긁는 거 있잖아요. 위에서 그, 그 프리트 해야 되는 거.
그거랑 낙하 이거는 안 될 것 같고, 그 분쇄기는 안 막아줄 것 같고, 가인슬 매혹 이런 거 막아줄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의지로도 폭탄이 씹히니까 타이밍만 잘 맞추면은 저것도 될 것 같고요. 폭탄도 뭐 알아봐야겠네요. 제가 테스업을 좀 즐기지 못한 거에 대해서 너무 아쉽긴 한데 좋은 제로 하시길. 자, 이러면 이제 또 하이퍼버닝 또 해야 되죠. 하이퍼버닝 제로 많이 해보시길. 바이.